오늘도 갤럭시 워치 팔과 함께 런닝과 트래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등산화를 신고 하다가 그냥 어차피 뛰기도 하고 하니까 그냥 코스모스 런닝화를 신고 왔어요. 이 신발이요, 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 요즘 뭐 가분 런닝화도 신고 그런 거 많이들 신잖아요. 기본 이십만 원 하던데 이 신발은 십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꽤 좋은 가성비로 좋으신, 물론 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짜리가 훨씬 좋겠죠. 하지만 저는 십 킬로미터 정도나 뛰는 하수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번 생에 풀코스는 생각을 아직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도심 속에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어, 메가커피다. 자, 메가커피는 진짜 매장이 참 많은 것 같아요.
연말에 엠지씨에서 즐겁고 맛있게 마무리하세요. 디제이 예성도 함께하겠습니다.
그 오토바이 배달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신호를 잘 안 지키시는데 어린이 건너면 진짜 큰일 나요. 안전운전 해주시기 바라겠게요. 추워가지고 말이 안 나와.
아, 그렇게 됐어요? 아니면? 아니, 그냥 얘기만 했는데 차례가 나야 돼요.
이게 뭐 도토리 쉼터인지 뭔지인 것 같은데 신기하다. 이런 거 처음 봐요. 길다. 너무 신기한데? 여기가 원당동에 위치한 도토리 쉼터입니다. 아, 이게 투명이 아니, 투명인데 달아서 투명이 됐구나. 그냥 벌써 산을 타는 기분이 드네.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
알아 보타닉 파크. 아, 이름이 와타라 보타닉 파크. 여기서 고양이 본 것 같은데. 저기서 본 것 같은데. 저기 보면은 사료통이랑 있잖아요. 작년에 새끼였는데. 일로와. 현상민 과자점.